여러분 나 뭐하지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거리두기죠, 거리두기.
자, 좋아. 덤벼, 뭐. 이번엔 뭐 딱지치기야? 종이 비행기 접기?
두 분 맛있게 드셨나요?
맛있게 안 먹었어, 지금. 야, 혹시 이거 뭐 이거 해갖고 진 사람이 이거 밥값 내기 뭐 이런 거냐?
정답! 정답!
제작비 아니라고 했잖아.
그래, 이기면 되지.
사실은 여기 사장님이 저희 더원TV 구독자분이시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요즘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어려운 시기라서.
자영업자분들 많이 힘들잖아요. 저의 더원TV 구독자분이시기도 해서 이렇게 고통과 이런 힘든 과정을 같이 나누고자 왔습니다. 아까 형이 한 말은 저 편집하고 <laughs> 맛있게 안 먹었어, 지금.
자, 퀴즈 네 문제를 드릴 거예요. 높은 점수를 얻으시는 분이 이기시는 걸로.
그 진 사람이 여기 계산을 낸다 이거야?
혹시 제가 계산을 해야 될 상황이 오더라도 지갑을 안 갖고 왔으니까 무성이 형이 일단 하고 제가 무성이 형한테 따로 나중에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 줘야지. <laughs>
퀴즈는 총 4문제고요. 퀴즈에 따라서 점수가 있고요. 생활 상식 퀴즈, 확률 퀴즈, 식물학, 마지막에는 수학.
식물학?
이렇게 네 문제를.
수학!
난 산수밖에 모르는데.
아,
근데 이 퀴즈 한국말로 하면 내가 좀 불리하잖아?
네 번째 문제는 mathematics라는 거 아니야? 오케이.
뭐야 그거 메스면.
수학, 영어로 mathematics.
Mathematics.
너 좀 머리 좋다.
그것만 기억해요.
구독자분 가게 그리고 자영업자분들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지금부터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1점짜리 문제입니다.
에? 아, 1점?
첫 번째 문제 양보해 드릴게요. 보니까 1, 2, 3, 4네. 점수가.
과거 농가에서 일하는 소라는 말로 우리 땅에서 길러진 소들을 한우라고 합니다.
그거 문제 아니었어? 나 적으려고 그랬는데.
그렇다면 <laughs> 국산 돼지고기를 이르는 말은
아,
한돈이라고 하죠.
진짜, 씨.
<laughs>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이 드신 소고기 부위는 어느 어느 부위일까요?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그럼 내가 어떻게 알아?
자, 꽃등심, 갈비살, 살치살, 안창살.
좀 천천히 말해줄래?
꽃등심, 이 부위 중에 어떤 부위들을 드셨을까요? 적어주세요.
난 적었어.
내가 어떻게 알아?
맞추셔야 됩니다. 뭐 모르시면은 계산하시면 됩니다.
너 너무 불리하잖아. 다리, 배 이렇게 하면 안 돼? 어디가 어디 부위인지 하나도 모르는데.
5초 드릴게요. 5초. 5, 4,
아, 난 안 차. 아, 근데 너무하지 않아?
1 들어주십시오.
형이랑 나랑 다른데?
자,
나는 꽃등심하고 안창살이고 보너스로 치맛살이 나왔어.
아, 나도 안찬살인데. 아, 나도 안찬살인데.
형 갈비살에 적었잖아요.
아니, 내장이 주변에 있는 걸 뭐라고 말해?
그 윗등심하고 아랫등심 그 등심살 밑에 붙어있는 부위가 살치살이에요.
잠깐, 그럼 어떤 거 하시겠어요? 갈비살 하시겠어요?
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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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치.
살치로 하시겠어요? 쓰세요, 쓰세요.
정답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먹은 부위는 총 3부위예요.
그래, 치맛살.
처음에 꽃등심 드셨고요. 자, 두 분 다 꽃등심 맞추셨습니다. 두 번째 먹은 게 갈비살.
반찬. 갈비살은 여기 맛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 돈과 이런 힘든 과정을 같이 나누고자 왔습니다. 아씨.
그리고
<laughs> 바꿨어, 바보야.
야, 바보는 너무하잖아.
마지막 먹은 게 부채살입니다.
부채살입니다.
다 틀렸네.
자, 두 분 다 틀리셨고요.
빵점.
점수 계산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네.
나 지금 무시하냐? 야, 니네도 못 맞췄을 거야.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자, 이것은 우리나라 고깃집의 대표 쌈의 한 종류로 충청남도 금산군 추부면의 특산물 중에 하나입니다. 시금치보다 2배 이상의 철분을 함유하고 있는 채소로 빈혈 예방과 성장 발달에 좋은 이 채소는 무엇일까요?
주관식이야?
주관식입니다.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
두 개 중에 하나 헷갈린다.
어려운 말을 하냐.
힌트 찬스. 초성.
힌트도 아니라 난 문제 자체를 모른다니까.
하나만 가르쳐.
아, 그러면 보기를 드릴게요. 1번 상추, 2번 깻잎, 3번 치커리.
치커리가 뭐냐고.
쌈 종류 중에 하나예요.
형, 찍으세요. 객관식이니까.
상추, 깻잎, 철분!
철분이 많은 게 어때요?
근데 이게 한국말이 맞는 건지도 모르겠다, 나.
형, 이 답은 사실은 문제의 답이 나와 있어요. 2번이잖아요. 두 번째 문제니까 정답은 2번이에요. 난 2번.
자, 들어주십시오.
난 무조건 반대할 거야. 그래야 게임 재밌지.
정답은 2번 깻잎입니다.
두 번째 문제 정답은 2번인 거예요. 세 번째 문제 정답은 뭐? 3번. 자, 나 2점 획득.
2대 0입니다. 세 번째 문제 드릴게요. 자, 이번에 3점짜리 문제입니다.
내가 요거 하나 맞추면 끝나네. 빠라바라바라 빠빠빠빠.
자, 양념 고추장에 재워둔 닭의 갈비살을 양배추, 고구마, 당근, 파 등과 함께 볶아 먹는 음식은 닭갈비입니다. 닭갈비 하면 춘천이에요.
그랬어?
어휴, 춘천이 유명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춘천의 한림대학교 앞에 위치한 주점 칠스 팩토리 사장님이 키우는 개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칠스, 2번 팩토리,
근데 칠스 팩토리가 무슨 말이야?
아주 그냥 성의 없이 준비하는구나. 또 3번은 뭐야?
3번 없습니다.
아, 둘 중에 하나야? 난 이거 정답을 알지.
안다고?
이건 유추하면 되는 거예요. 형 먼저 얘기하세요. 이거는 확률적으로 무조건 답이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코카콜라에 코카인지 콜라인지 이런 이야기잖아. 콜라야 라고 하는 것보다 코카가 이때 칠스, 칠스, 칠스. 난 칠스.
근데 만약에 나도 맞추면 똑같이 점수를 얻는 거야?
그렇죠.
아, 그럼 나도 일부러 맞춰줘야 되네. 이거 무조건 답이 칠스지. 왜 칠스냐? 대한민국의 강아지 이름을 세 글자로 부르는 사람보다 두 글자가 본능적으로 많거든요.
근데 너는 아까부터 왜 나의 답을 듣고 하는 건데?
그래, 나 팩토리. 의외로 팩토리일 수도 있어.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팩토리, 팩토리, 팩토리.
자, 정답은 2번 팩토리입니다.
팩토리지. 형, 내가 일부러 틀려주려 한 거예요, 진짜. 내가 일부러 형 실수하려고 했지, 갑자기. 야, 너 왜 내 실수에 반대해? 넌 나랑 반대한다며.
다 불리해, 불리해. 문제 자체를 나는 모르는데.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를 앞두고 여러 상황 때문에 힘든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농민분들께 힘내자고 한마디씩.
아, 여러분들 정말 다들 힘드신데 말로나마 음악으로나마밖에 도움이 안 되지만 그래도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진짜 진심으로 응원하고 기도합니다. 이 험난한 시기 잘 견뎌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여러분께서 많이 힘드시죠? 저도 일본에도 못 가서 여기서 원이랑 이렇게 있는데 너무 힘듭니다. 제작비도 없고요, 협찬도 없고 PPL도 못 받고 돈만 나가서 저도 힘듭니다. 그래도 여러분을 조금이라도 웃을 수 있게끔, 웃음을 보낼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4번 4점이지?
마지막 문제는
또 6점 해라.
10점짜리 문제입니다.
이럴 줄 알았어. 자, 덤벼, 덤벼.
자, 10점짜리 문제. 이 문제를 틀리시는 분이 오늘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주관식이고요. 오늘 저희가 맛있게 먹은 고기 총 금액은 얼마일까요?
술까지? 여기 계산? 다? 다?
자, 핸드폰 찬스.
핸드폰 내려주시고요.
아, 이 눈으로 따지면 되겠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감 잡았습니다.
진짜?
난 딱 정했어.
35만 원.
저는 32만 7천 원. 왜냐? 서비스 좀 넣었거든. 32만 7천 원.
35만 원.
자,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32만
30만 원 뭐 당연히 나오겠지.
7,000원 정확해요.
야, 말도 안 돼! 야, 이거! 야, 말도 안 돼! 무단이야? 무단이야, 너가? 아니, 이거 너무 서비스 한 거 아니야?
영수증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게
누가 믿어, 누가 믿어, 이거. 어떻게 이걸 맞춰?
그러니까 형, 제가 말했죠. 디스카운트 해갖고 32만 7천
디스카운트 받으면 안 되잖아. 힘드신 분들을 도와주러 온 건데 왜 서비스를 근데 저는 한국 문화를 잘 모르잖아요.
원. 형 더 내세요. 형, 주민등록증 있잖아요.
무성이 형이 이긴 걸로 하시고 무성이 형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
2만.
미안한데 이거 서비스 안 온 가격으로 주시면 안 돼요?
형, 특별히 단독 인터뷰 좀 따드려. 이렇게 큰 희생하셨는데.
왜 가려고 해?
잘 먹었습니다.
너무하다 진짜. 아, 사장님 서비스 하지 마세요. 서비스 안
아우, 잘 먹었네. 이빨에 많이 끼네, 고기가. 내일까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밥을. 아우.
서비스 받은 가격으로 계산하셨네요.
뭐야, 형!
내가 한 거 아니잖아. 사장님이. 그러면 주방 이모님한테 해.
네, 네.
야, 35원 냈다.
저희처럼 이렇게 소상공인이 많이 힘들어요. 그래도 꿋꿋하게 더원TV를 보면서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주변에 배고프신 분들 많이 먹으러 와주세요. 같이 먹으러 다니는 게 그래도 좋은 또 힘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회적 거리두기 하시면서도 이렇게 한 테이블에 좀 이렇게 건너뛰어서 앉으시면 그래도 우리 사장님에게 조금이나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잘 먹고 갑니다, 사장님. 아, 비 오네. 지금 무지용의 마음이야.
아, 형님, 형님, 형님. 5만 원 내셔야 돼요. 대결 지면 5만 원이잖아요, 저희.
계산했잖아.
계산은 계산이고 대결해서 진 건 진 거고.
그럼 무슨 돈?
그 5만 원 구독자분들 위한 거 있잖아요. 그거 내셔야 돼요.
진짜 가지가지 한다. 어? 됐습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가셔도 됩니다.
진짜 보기도 싫다. 가!
네, 아, 네, 아니요, 아닌데요.
뭐? 와, 진짜 거지가 되겠다. 거지가 되겠어, 얘 때문에.